안녕하십니까. 내 이름은 미니쿠퍼 김성민 대리입니다. 미니쿠퍼 SE electric 모델을 가지고 구미까지 얼마만큼의 주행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쿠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공인 주행 가능 거리는 159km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실제로 주행을 한번 해보면 시내 위주 같은 경우에는 159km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거의 한 200km 육박, 200km 육박, 200km 육박할 정도의 이제 이 가능 거리가 나오긴 하는데, 지금 오늘 이 상황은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 테스트를 해볼 거기 때문에 시내와는 사뭇 다른 그런 전비와 주행 가능 거리가 이제 표시가 될 거라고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시내 위주보다는 아무래도 전기차는 고속도로 주행을 했을 때의 전비가 좀 좋지는 않게 나오는 게 좀 사실입니다. 그래서 과연 여기에서 약 40km 정도의 거리를 가지고 있는 대구에서 구미까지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지는지, 그리고 공식 전비가 얼마만큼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북대구 IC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북대구 IC를 지나서 고속도로 진입을 하자마자 저희 미니 차량의 트립 컴퓨터를 초기화를 하고 시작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충전량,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이 계기판 사진을 같이 찍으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속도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예상했던 거하고는 조금 상황이 좀 다릅니다. 저는 이제 고속도로 달리는 중에는 이 현저하게 주행 가능 거리가 쭉쭉쭉쭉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줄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는 제가 지금 현재 100km를 이제 왔다 갔다 거의 정속 주행으로 해서 이제 달리고 있는데, 153에서 152를 계속 왔다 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이제 그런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톨게이트를 지나서 17km를 주행을 했고 현재 가는 거리가 147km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했던 거에 비해서 한 7km 정도, 지금 148km로 다시 또 올랐거든요. 괜찮은데요? 네, 이제 구미 IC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거리로는 한 2km 정도면은 구미 IC에 이제 들어가게 될 거고요. 계속 100km 정도를 최대한 맞춰서 주행을 하려고 했고, 평균 속도는 지금 트립 컴퓨터에 찍히는 게 97.8km 이렇게 찍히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나머지 부분은 제가 IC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진을 중간중간씩 이제 찍으려고 했는데 또 주행 중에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요금 계산하기 전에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했을 때는 주행 가능 거리 136km 주행 가능 거리로 나오고요. 배터리 충전량 73% 나옵니다. 총 주행했는 거리는 북대구 IC 나와서 고속도로 라인 딱 타자마자부터 트립 컴퓨터 리셋을 했고요. 거기에서 전력 소비는 1kW당 7.8km의 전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평균 속도는 대략 98km 속도로 주행을 했고요. 안녕하세요. 영수증 필요 없어요. 수고하세요. 자, 그리고 총 주행했는 시간은 25분. 그리고 총 주행했는 거리 38km. 사실상 저희 미니 일렉트릭 모델을 구매를 하시면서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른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문의, 시승, 상담 견적 다 필요하실 때마다 저희 고정 댓글에 URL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 URL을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저희가 빠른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오.